안녕하세요. 견우와 선녀 오 화 엔딩 보고 심장 부여잡은 분들 많으시죠? 저는 육 화가 진짜 대박일 것 같아 짧게 예측해봅니다. 우선 오 화 마지막 빗속 우산 장면 기억하시죠? 저는 이게 추영우 견우 마음의 큰 변화를 예고한다고 봐요. 조이현 선녀의 무당이란 사실에 혼란스러워했지만 결국 그녀가 자신을 지키려 한 진심을 깨닫고 받아들일 겁니다. 이제 단순한 인간 부적 관계를 넘어 서로를 지키려는 관계로 발전할 거예요. 다음으로 인간 부적 효력 사라졌으니 악령의 위협이 더 커지겠죠? 육 화에선 조이현 선녀의 무당으로서의 진정한 능력을 보여줄 겁니다. 더 강력한 구마 방법이나 새로운 영적 해결책을 찾으려 할 텐데 이 과정에서 큰 위기에 부딪히거나 위험에 빠질 수도 있어요. 그리고 그 위기 속에서 추영우 견우가 조이현 선녀를 구하려 하면서 그녀의 존재를 더 확고히 믿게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추영우 견우 집안에 숨겨진 비밀이 서서히 드러날 거예요. 왜 하필 견우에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, 악령의 정체가 뭔지 등 미스터리가 하나씩 풀리면서 스토리가 더 흥미진진해질 겁니다. 여러분은 육 화 어떻게 예상하시나요?